자, 선생님 반갑습니다. 저 대전시민대학교 행복을 부르는 명리학 결석하신 선생님들을 위해서 또 출석하신 선생님들 정리를 위해서 제가 파일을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그냥 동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걸로 파일 올리는 걸 대체하고 앞으로 계속 좀 이런 형태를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질문이 있으면 메일로 주셔도 되고요. 전화번호 아시니까 전화로 주셔도 됩니다. 나중에 이거를 밴드하고 카페에 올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보고 뭐 계속 반복해서 공부도 하셔도 되고 그럴 겁니다. 자, 우리 처음에 이제 음양오행하고 지금 육십갑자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 육십갑자 조합은 안 했죠, 그죠? 음양오행하고 어제 이제 우리가 상생 상극 배웠고, 그죠? 십이지지 원도를 그리는 걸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음양하면 제가 이제 음양하면 뭐라고 항상 물어보죠, 수업 시간에. 음양은 뭡니까? 여러 가지 표현할 수 있지만 명리학에서는 동정이라고 표현하는 게 가장 정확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는 우리 사주라는 걸 가지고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운명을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시간적인 개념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움직이고 움직이지 않는 것, 동정의 개념이 명리학에서 음양을 표현하는 가장 포괄적이고 정확한 표현이 아닌가 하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양하면 여러분들 항상 동정 생각하시고, 제가 그걸 어떻게 표현했습니까? 항상 천간과 지지로 해서 나눠서 보라고 그랬죠. 예, 여러분들 나중에 통변 들어가면 이거 체감을 하실 건데, 피부로 진짜 느낄 건데, 이렇게 나눠지면 이 위에가 뭡니까? 양이고 지지가 음입니다. 그죠? 그래서 천간은 동이고 지지는 음입니다. 이게 대운 적용할 때 정확하게 표현됩니다. 지금은 뭐 그냥 동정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음양은 동정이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우리가 그 음양을 표현한 것 중에 주역 계사전에 보면 일음 일양지위도 이렇게 한 번 음하고 한 번 양하는 거를 우리가 도라고 이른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음양은 항상 영원불변하게 한 번 양이고 한 번 음이고 한 번 양이고 한 번 음이고, 이게 반복적으로 계속 순환된다는 말이죠. 이게 한 번은 양이고 두 번 양이다가 두 번 음이고 뭐 이런 경우는 절대 없습니다. 그죠? 한 번 양이고 한 번 음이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양이고 또 이렇게 음으로 계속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역에서 우리 그 삼역을 했잖아요. 그죠? 변역, 불역, 간이 이렇게 배웠죠. 그죠? 그래서 이게 변역이라는 말은 뭡니까? 양이 있으면 그 양은 반드시 변해서 음으로 되고, 이 음은 반드시 변해서 다시 양으로 돌아가고, 이렇게 계속 변하는 원리, 세상의 이치, 모든 만물은 변한다는 게 변역이고, 그죠? 이렇게 한 번 양이면 그 다음에 음이 오고, 그 다음엔 다시 양이 오고, 이 진리, 이 자체는 변하지 않는다는 불역이죠. 그리고 얘는 너무 간단하게 변하잖아요. 양이면 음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양이고 음이고, 이렇게 반복되는 게 이게 간이라고 해서 이걸 우리가 삼역 이렇게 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오행은 뭐라고 표현했습니까? 제가 공부 조금 하신 분들은 전부 목화토금수 이렇게 대답을 잘 하셨는데, 그죠? 이것도 제가 명리학을 공부하는 데 있어서 시간적인 개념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오행은 뭐라고요? 생장화수장으로 이렇게 알아라고 했죠. 그래서 이 자체가 시간적인 관점입니다. 그죠? 그래서 오행을 시간적인 관점으로 표현하면 생장화수장이에요. 생장화수장. 이게 우리가 크게 태어나가지고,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 단계는 뭡니까? 점점 성장해서 가장 왕성한 단계를 거치겠죠. 왕. 그리고 다시 떨어지면서 이제 완전히 소멸된 과정이 뭡니까? 묘라는 단계, 이 3단계를 거치거든요. 생왕묘 이런 단계를 거치는데 이거를 생장화수장이고, 조금 작게 표현하면 그게 음양이고, 그죠? 펼치면 생왕묘, 더 오행으로 표현하면 생장화수장이고, 그죠? 이거를 전부 다 표현해서 자세하게 얘기를 하면 지지에서는 12가지가 나오죠. 12달이 나오니까, 그죠? 이런 형태가 어떤 관점에서 이렇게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모양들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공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이렇게 딱 우리가 형질, 나타나 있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형질, 이 상으로 이렇게 나타낼 때는, 그죠? 이 상으로 써야 되는 게 맞나요? 예. 드러난 모양을 딱 나타낼 때는 우리가 어떻게 해요? 형과 질로 나타낸 거, 목화토금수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기 쉽게 방편으로 그냥 나무, 불, 흙, 금, 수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죠? 예. 자, 그 다음에 음양과 오행을 이렇게 합치면 어떤 형태로 발현이 되는가 하면 십간과 십이지의 모양으로 나타나죠. 이 십간과 십이지를 우리가 십이지에다가 음양과 오행을 이렇게 함입시킨 겁니다. 예. 음양을 5가지로 표현하면 10가지고, 그죠? 오행을 2가지로 표현하면 10가지고, 뭐 다 마찬가지로 그렇게 표현되겠죠. 그렇게 표현된 대표적인 게 우리가 뭐라고 합니까? 10개의 천간 이렇게 표현하죠. 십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거를 땅에서, 그죠? 공간적으로 시간적으로 같이 구현시킨 게 십이지지가 되죠. 여러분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하면서 쥐띠, 소띠, 뭐 범띠하고 이렇게 표현된 12가지의 띠 있죠? 그게 십이지지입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십간은 우리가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렇게 하죠. 이거는 선생님들이 좀 적을 줄 알아야 됩니다. 항상 공부 좀 하십시오. 이렇게 소리 내면서 읽고 쓰고 하면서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 이 자체가 목화토금수를 나타낸다고 그랬죠. 그죠? 목화토금수를 나타낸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게 목이고 화고 토고 금이고 수고, 생장화수장 목화토금수 이렇게 진행되는데, 요 앞에 있는 게 양이고 뒤에 있는 게 음이고, 앞에 있는 게 양이고 뒤에 있는 게 음이고 쭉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십이지지는 저번 시간에 배웠죠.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우리가 60갑자를 조합을 할 때 이렇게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이런 식으로 넘어가고, 또 여기서 갑을이 오니까 갑술, 을해, 그죠? 병자, 정축 이런 식으로 쭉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합을 맞추면 10개와 12개의 최소 공배수가 이렇게 60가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60갑자가 나오는 거죠. 예. 자, 이제 정리해야 될 게 이겁니다. 그죠? 저번 시간에 우리 했던 겁니다. 자, 우리 하나씩 볼게요. 자, 오행은 우리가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해가지고 우리 생장화수장 이렇게 표현이 되고, 그죠? 자, 그거를 천간으로 표현된 게 뭐라고 했습니까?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이거 외우셔야 됩니다. 입에 익도록. 갑을병정 무기경신 임계. 자, 이렇게 되고, 그죠? 이거를 보면 양음 위에 양음으로 구분해 놨죠. 갑이 양이고 을이 음이더라. 그러면 갑은 양의 목이고 을은 음의 목이고, 그죠? 또 병은 양의 화고 정은 음의 화고, 그죠? 또 무토는 양의 토고 기는 음의 토고, 아시겠죠? 자, 이 경금은 양의 금이고 신은 음의 금이고, 이 임은 양의 수고 계는 음의 수고, 이렇게 구분이 되죠. 자, 지지는요, 우리가 여기 이제 제가 왜 여기 토가 두 개 있다가 여기는 네 개로 늘어났는지는 이 얘기했죠. 사시에다가 배속을 하면서 만들어진 건데, 이렇게 음양이 각 계절의 끝에 이렇게 간 거는 백호통에서 이루어졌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그래서 360일을, 그죠? 각 계절의 끝에서 18일씩 이렇게 잡고, 그죠? 합치면 72일이 되고, 그죠? 이 90일, 90일, 90일 입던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가 72일씩 가지면서 18일씩을 토에게 준 거죠. 그죠? 예, 그래서 전부 72가 오행이 이렇게 이루어지니까 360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죠? 자, 지지는 인묘, 사오, 진술, 충미, 신유, 해자 요렇게 각각의 음양오행에 배속이 된 거를 제가 표로 이렇게 나타내 버린 겁니다. 우리가 처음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고, 1년의 시작은 언제부터요? 입춘이 드는 인월부터. 그래서 인묘진, 사오미 이렇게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를 외우라고 그랬죠. 동그랗게 이렇게 십이지지 원도가 나옵니다. 그죠? 자, 그렇게 되고, 자, 어제 이제 제가 이걸 몸의 장부에 배속되는 거를 설명을 했어요. 그죠? 그래서 5장에 해당되는 거는 전부 음에 해당되는 겁니다. 얼, 정, 기, 신, 계죠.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외울 때 어떻게 외우냐 하면 간심, 비폐, 신 이렇게 외웁니다. 간장, 심장, 비장, 폐장, 신장 이렇게 외우죠. 예, 간심, 비폐, 신 이렇게 외우고, 양에 해당되는 장부는 오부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담, 소, 위, 대, 방 이렇게 외우죠. 그래서 담, 소장, 위장, 대장, 방광. 위에는요, 음에 해당되는 오장은요, 간장, 심장, 비장, 폐장, 신장 이렇게 되죠. 자, 우리 목화토금수 해서 생장화수장 가는 거 우리 봄, 여름, 가을, 겨울로 사시로 나누었죠. 우리가 봄은 동쪽에 있고 목에 해당된다. 색깔은 지금 여기 색깔은 푸른색이죠. 그죠? 푸르다. 청색에 해당된다. 이렇게 했죠. 그래서 갑, 을과 인묘가 동쪽, 동방에 해당되는 봄에 해당되는 글자고, 자, 병정과 사오는요, 남쪽이고 여름에 해당되는 글자고 붉은색입니다. 그리고 무기와 진술충미는 중앙에 있는 황색, 노란색인데, 이거를 우리가 제가 이 계절의 순환에서 미월에 해당되는 걸로 장화라고 표현했고, 그죠? 또 각 계절의 끝에 진술충미가 배치가 되어 있어서 사계에다가 토가 위치하기도 하고요. 그냥 우리가 사시로 이렇게 동서남북을 나누어 갖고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때는 요 가운데 토를 놓고 중앙에 토를 배속하기도 하죠.
자, 그렇게 된 겁니다. 자, 그 다음에는 가을에는요, 이 서쪽 흰색에 해당되고, 그죠? 경신, 신유가 가을에 해당되는 글자고요. 겨울에 해당되는 거 북쪽이고, 그죠? 검정색입니다. 임계, 해자, 천간과 지지의 배속들이 전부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얼굴에는 우리 수지침도 있고, 그죠? 발에도 신체의 장부가 다 표현되듯이 얼굴에도 신체의 장부가 다 표현된다. 오행이 다 거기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눈이 얼굴에 눈이 얼굴에서는 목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화에 해당되는 건 화는 불빛이 막 치솟잖아요. 그죠? 그런데 우리 얼굴에서는 입의 혀가 불꽃처럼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혀가 불에 해당되고 화에 해당됩니다. 그죠? 그리고 이 토는 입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코가 우리가 여기 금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폐가 안 좋으면 축농증, 비염 이런 식으로 코로 이렇게 증상이 드러나는 거거든요. 예. 자, 그렇게 되고 이제 이 귀는요, 우리 신장 방광에 해당되는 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귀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꽉꽉 눌러보면서 접어보면요, 혹시 그럴 때 되게 아프면요, 신장 방광에 문제가 있어서 여자분들은 특히 산부인과 가보셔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자, 이제 그 다음에 숫자로 배속되는 거는 어제 설명을 한번 했는데, 그죠? 양에 해당되는 거는 홀수고, 그죠? 음에 해당되는 거는 짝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울 때는 보통 16수, 27화, 38목, 49금, 50토 이런 식으로 외우죠. 그래서 1, 2, 3, 4, 5로 갈 때 1이 수, 2가 화, 3이 목, 4가 금, 5가 토. 그래서 1, 2, 3, 4, 5, 수화, 목, 금, 토 이런 식으로 가거든요. 그죠? 예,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이거는 아직 익숙하지 않겠지만 나중에 여러분들이 생활에서 필요한 어떤 팁이 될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자동차 번호나 핸드폰 번호나 뭐 이런 거 할 때. 그래서 이것도 외워주시면 좋고요. 자, 성명학 할 때 나오는 것들입니다. 이게 우리가 한글이 굉장히 과학적인 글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세계에서 언어에 관한 상 중에 세종대왕상인가 이런 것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만큼 전 세계 언어는 한 200가지가 정도 된다고 하는데 그 언어들 중에 어떤 언어도 만든 사람이 없어요. 근데 유일하게 우리 한글만은 세종대왕이 집현전 학사들을 동원해서 만들었죠.
누가 만들었느냐에 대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세종대왕상이 있대요. 한글은 그만큼 과학적인데 여기에 제가 이렇게 위에 적어놨죠. 자음하고 모음이 전부 다 음양오행이 이렇게 배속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여러분들 성명학 할 때 보면 전부 자음으로만 이렇게 이름을 지어서 초성, 중성, 종성으로 나누어서 뭐 초성만 맞춘다든지 뭐 초성, 종성을 맞춘다든지 이런데, 우리 소리 글자, 우리 한글은요 소리 글자인데 이 모음이 없으면 발음이 안 돼요. 그래서 이걸 우리가 한 음절 단위가 자음과 모음의 음소와 음소들이 모여가지고 한 음절이 나오는데, 이 소리가 만들어질 때 모음이 없으면 소리가 안 나오는데 이 모음의 오행을 전부 무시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훈민정음 해례본에 보면 이렇게 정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선생님들 초급반이니까 그냥 아 요렇게 이런 게 있더라 하는 것만 아시면 되고요. 나중에 성명학 할 때는 이 부분을 꼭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대부분 성명학에서 이런 것들을 무시를 하고 있어서 이것도 문제거든요. 자, 그 다음에 목화토금수가 풍열습조한. 이거는 목이 이제 우리 바람에 해당되고 화가 열에 해당되고 어느 정도 배속이 되죠. 습, 토는 습에 해당되고, 그죠? 가을은 굉장히 건조하고 겨울은 굉장히 춥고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걸 곡직이라고 하고요. 염상이라고 하고 가색이라고 하고, 염상을 글자를 뺐네요. 종역이라고 하고, 그죠? 여기는 윤화라고 합니다. 이게 오행의 성질을 얘기를 하죠. 예. 자, 오행의 상생을 어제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목부터 시작해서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 하는 그 순서가 상생의 순서입니다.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상생으로 돌죠. 예, 그래서 제가 그 어제 설명을 드릴 때 기준을 따라서 생을 하는 게 있고 생을 받을 수도 있고 그랬죠. 그래서 목을 기준으로 보면 화는 목이 생을 하는 거고, 그죠? 수는 생을 받는 겁니다. 목이, 그죠? 그럼 수의 입장에서는 목을 생하죠. 목 입장에서는 수의 생을 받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생하는 거고 앞으로 가는 건 내 뒤에 있는 거는 나를 생해주는 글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금은 금생수, 토는 토생금, 화는 화생토, 이래서 뒤에 있는 글자는 앞에 글자를 생해주고 앞에 글자는 뒤에 글자를 도움을 받으면서 돌죠. 그래서 목화토금수, 목화토금수가 상생의 순서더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 칸 건너서 뛰면 이게 상극이 됩니다. 그래서 자, 불이 활활 타는 거를 더 이상 못하게 물로서 꺼버리는 거예요. 그죠? 수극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죠? 그러면 이 화는요, 이 금을 재련을 해가지고 칼을 만들고 총을 만들고 뭐 여러 가지 기구들을 만들 수 있겠죠. 그래서 이 화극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 또 금은 그렇게 만들어진 칼이나 도끼나 뭐 이런 기구들이 이 목을 또 다듬어 가지고 나무도 만들죠. 책상도 만들고 뭐 의자도 만들고 뭐 광주리도 만들고 다 하는 건데 이게 이 금이 작용을 해야 되죠. 그래서 금극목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목극토, 토극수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자, 두 칸 건너서는 다 극이에요. 그래서 목을 기준으로, 그죠? 앞으로 두 칸은 내가 극하는 것가 되고요. 뒤에 두 칸은 나를 극하는 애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준을 정할 때 그냥 목을 예를 들어 기준으로 했다. 이러면 이렇게 딱 나눠 가지고 이쪽하고 이쪽이 가가 되고요. 이쪽이 를이 됩니다. 그래서 한 칸 앞에 있는 것들, 앞뒤로 있는 것들은 생의 의미가 되고요. 두 칸은 극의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내가 생하는 것, 나를 생하는 것, 그죠? 이 가라 있죠? 내가 극하는 것, 나를 극하는 것, 이런 형태가 되겠죠. 자, 이거 또 계속 설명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지금 오행의 상생은 목화토금수다. 그래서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 이렇게 가더라는 걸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상극은요, 어떤 형태라고 했습니까? 자, 목극토, 토극수, 수극화, 화극금, 금극목 이렇게 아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좀 생소하고 어렵더라도 이 부분을 잘 닦아놔야 나중에 기초가 잘 닦여가지고 좀 응용해서 들어갈 때 통변을 할 때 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십이지지 원도를 그렸습니다. 그죠? 십이지지 원도를 그렸는데 제가 봄, 여름, 가을, 겨울 나눠놨죠. 겨울, 봄, 여름, 가을 색깔로 이렇게 나눠놨습니다. 그죠? 그래서 봄은 누가 시작한다고요? 인이 시작하죠. 여름은 누가 시작한다고요? 사가 시작하고요. 가을은요, 신이 시작하고, 겨울은 해가 시작하고, 시작한다는 의미에서 인신사해가 뭐라고요? 사생지 이렇게 했죠. 그리고 봄의 한가운데 누가 있습니까? 묘가 있고요. 여름의 한가운데는 오가 있고, 가을의 한가운데는 유가 있고, 겨울의 한가운데는 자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자, 오, 묘, 유 얘들을 뭐라고 했습니까? 사왕지 이렇게 왕이라고 했습니다. 그죠? 왕성할 왕자 이렇게 적죠? 예, 그래서 사왕지 이렇게 했습니다. 자, 각 계절의 끝에 진술축미가 있죠. 그래서 제가 사계라고 아까 적었죠. 그죠? 사계라고 해가지고 토가 배속이 되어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진, 술, 축, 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진은 봄을 닫으면서 여름을 여는데, 이 여름을 열게 되면 누가 힘이 제일 없다고 했습니까? 이 여름의 반대 자리에 있는 수가 힘을 제일 못 받겠죠. 그래서 이 수를 이 안에 담아놓고 지나가는 거예요. 자, 이 미에는요, 여름을 닫아서 가을을 열어야 되는데 가을을 열게 되면 금기가 굉장히 강해질 겁니다. 그죠? 그럼 어떤 기운이 죽습니까? 이 기운이 힘을 못 쓰거든요. 반대에 있는 기운을. 그래서 이 미속에는요, 목기를 안에 숨겨서 지나가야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이 술은요, 가을을 마무리하면서 겨울을 열어야 되는 글자거든요. 예, 겨울을 여는데 이 겨울을 열게 되면 누가 힘을 못 쓴다고요? 이 여름의 기운이 화가 힘을 못 쓰거든요. 그래서 이 술 안에는 화의 기운을 안에 담아가지고 지나가야 돼요. 이 겨울을. 자, 그 다음에 겨울을 닫는 애는 축인데 이 축은 겨울을 닫아서 봄을 열어주죠. 그죠? 이 봄을 열게 되면 어떤 기운이 죽는다고요? 이 반대편에 있는 가을의 기운이 죽거든요. 그래서 이 애가 봄을 열기 전에 겨울을 닫으면서 이 가을의 금기운을 여기다 넣고 지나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외울 때 어떻게 외우라고 했습니까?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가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이게 우리가 십이지지의 시작이죠. 자부터 시작을 하니까. 그래서 갑자하고 맞추잖아요. 갑을 병정할 때 갑, 자축인묘 할 때 자 해갖고 제일 처음 60갑자의 제일 처음이 갑자로 나오거든요. 자, 이렇게 하는데, 자, 십이지지 원도에서는 우리가 1년의 시작은 언제부터? 봄부터 시작하는데 입춘이 되는 인월부터 시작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 개씩 세 개씩 외우면 돼요. 인묘진 봄, 사오미 여름, 신유술 가을, 해자축 겨울. 그래서 머리에 이거를 그냥 딱 새겨 놓으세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이더라. 그래서 제가 항상 물어봅니다. 사는 어디에 있나? 왼쪽 위에. 해는요? 오른쪽 아래에. 축은요? 왼쪽 아래에. 미는요? 오른쪽 위에. 이런 식으로 제가 자꾸 물어봅니다. 오는요? 맨 위에. 자는요? 맨 아래. 그죠? 예, 자오묘는 계절의 한가운데, 방향의 정동, 정서, 정남, 정북방을 가리키죠. 자, 이거 잘 아셔야 됩니다. 자, 아까 한 건데 명리학에서 1년의 시작은 언제요? 입춘절이 뜨는 인월부터 합니다. 그래서 인월부터 시작해서 제가 뭐라고요? 인묘진, 사오미, 신유술, 해자축 이렇게 외우라고 그랬죠. 그래서 우리가 인묘진 동방목, 사오미 남방화, 신유술 서방금, 해자축 북방수 이렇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어제 그렇게 설명을 하면서 제가 또 하나 한 게 있었죠. 인신사에, 자, 봄을 여는 해, 가을을 여는 해, 신, 봄을 여는 해, 인, 여름을 여는 해, 사, 겨울을 여는 해, 해. 인신사에는 봄을 시작하고 가을을 시작, 여름을 시작하고 가을을 시작하고 겨울을 시작한다 했죠. 각 계절을 시작하기 때문에 사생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뭐하고 연결된다고요? 역마하고 연결된다고 했죠. 역마하고. 자, 그 다음에 자오묘유는요, 요 봄의 한가운데, 여름의 한가운데, 가을의 한가운데, 겨울의 한가운데. 그래서 겨울의 기운이 자에 가장 강하고, 봄의 기운은 묘에서 가장 강하고, 여름의 기운은 오에서 가장 강하고, 가을의 기운은 유에서 가장 강하죠. 그래서 자오묘유는 사왕지입니다. 자, 진술충미는요. 아까 방금 설명했죠. 진미 여기 술추. 자, 각 계절을 닫으면서, 그죠? 그 다음 계절을 열어주면서 그 여는 계절의 반대 방향에 있는 기운을 다 담아가죠. 그래서 묘지를 합니다. 이게 고지라고도 하고 창고처럼 묘지라고도 하는데, 그래서 우리가 생왕묘, 사람이 태어나가지고 가장 왕성했다가 죽어서 무덤에 들어간 이 단계가 우리가 여러분들은 태어났기 때문에 반드시 죽는다. 양의 운동과 음의 운동인데, 그죠? 그거보다 조금 더 표현해 놓은 게 태어나서 양이죠. 왕해가지고 죽었다. 생왕묘, 생왕묘. 자, 이게 왜 중요한가 하면요. 나중에 이 글자가 삼합하고 다 움직이는데 십이지지에서 움직이는 십이운성이라는 이론하고 삼합이라는 이론하고 이 지지의 관계에서 많은 이론들이 삼합하고 엮입니다. 신살도 그렇고 뭐 여러분들 합형충파해하고 이 글자가 가는 지향하는 방향 이런 것들이 전부 삼합하고 엮이거든요. 왜 그런가 하면 사주라는 게 연월일시로 딱 정해지고 나면요. 제가 뭐라 했습니까? 시간이 흘러가는 그 과정 속에서 이 사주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를 나타내야 되는데, 그 시간이 흘러가는 과정을 드러내고 있는 것 중에 가장 대표적으로 크게 표현된 게 태어나서 왕에서 죽는다는 표현이죠. 이거를 넓게 펼치면 나중에 십이운성이라는 이론이 나와요. 그래서 이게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입니다. 잘 이것도 알고 계세요. 인신사해가 사생지, 자오묘유가 사왕지, 진술충미가 사묘지더라 하는 거 하고요. 어제 십이지지 원도 하면서 또 충도 했죠. 마주보고 있는 것끼리 기운이 완전히 반대라고 했습니다. 자오충, 충미충, 인신충, 묘유충, 진술충, 사해충, 이렇게 마주보고 있는 글자들이 충을 한다 했죠. 충이라는 거는 우리가 이 부딪혀서 없애고 죽인다는 의미도 있고 조화롭게 만든다는 의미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토를 가지고 이 얘기를 할 때 목화금수의 충기다 할 때는 목화금수가 전부 조화롭게 이루어져서 이루어진 게 토다 이렇게 얘기를 할 때는 이 충기가 조화를 이룬다는 의미로 되고, 이렇게 좌우충 반대의 성질끼리 부딪혀서 충될 때는 부딪히고 깬다, 분리한다, 죽인다, 이별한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띠로 갖고 얘기를 할 때, 자, 찌띠는 그 말띠하고 안 맞아, 뭐 용띠는 개띠하고 안 맞아 하는 이런 논리들이 이 충의 논리에서 나왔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간간히 수업하면서 진행됐던 거를 정리 복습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만들어서 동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수고하셨고 열심히 하시고요. 이제부터 결석하면 잘 못 알아듣습니다. 예, 그래서 빠지지 말고 꼭 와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